안녕하세요. 여러분이 주신 질문 중에 가장 많은 질문과 공통된 질문들을 세 개를 뽑았습니다, 오늘. 자, 첫 번째는요. 건반 한 개만 치고 싶은데 옆에 건반이 자꾸 눌러져요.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운지 번호가 없는 악보는 어떻게 치나요? 자, 세 번째는요. 왼손 코드가 정말 잘 안 돼요. 자, 이렇게 오늘 세 개를 가지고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요. 옆 건반이 자꾸 눌러져요. 자, 이렇게 치는데 이게 자꾸 따라와요. 그죠? 나는 이것만 치는데 얘가 자꾸 따라와요. 그러면 3번을 치는데 얘가 자꾸 따라와. 나는 안 치고 싶은데. 그죠? 이건 제가 계속 강조하는 말입니다. 이 손가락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에 힘이 없어서 근력이 없어서입니다. 그래서 버틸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다리에 힘이 없어도 한 발 서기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누를 때 이렇게 하기는 했는데, 아, 내 안에 이거 떼고 자꾸 두 개씩 눌러주고 이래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음과 한 음이 끊어지지도 말고 겹치지도 말고 얘를 누르고 그 다음 레를 칠 때, 내가 지금 도를 눌렀어요. 레를 칠 때 바로 떼야 돼요. 얘하고 얘하고 지금 교대를 해야 되는데 얘 교대했는데 조금 쉬었다가 얘 교대를 하면 그동안에 근무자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누르고 바로 바로 맞교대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끊으면 정말 안 되고 대부분 다, 자, 피아노하고 전자오르간하고 악기가 다릅니다. 이게 음이 끊어지면 가수가 노래를 끊어서 부르지 않지 않습니까? 노랫말은 연결되어야 되거든요. 아직도 내게 슬픔이 이렇지. 아직도 내게 이렇게 노래 안 하잖아요. 이걸 연결해서 치려면 손가락의 근력과 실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내게 슬픔 이래야 되는데 이렇게 치시면 돼요, 안 돼요? 이렇게 치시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면 아, 맞네 라고 아시지만 내 손은 안 되죠. 근데 이 설명을 안 들으면 그냥 미가 나오니까 미가 된 줄 아시는 거예요. 그러면 가수가 아직도 내게 이렇게 노래합니까?
아니죠. 자, 옆건반이 자꾸 눌러져요에 대한 질문은 기초 연습을 많이 안 하셔서 그렇고 하시더라도 레가토로 연습을 안 하셔서 그렇습니다. 자, 레가토로 연습하는 거는 도레미파 솔파 미레를 가지고 제가 레가토로 연습하는 방법을 지금 해보겠습니다. 이거 틀렸죠? 또 이것도 틀렸죠? 그럼 어떻게 해요? 또박또박 하되 음과 음을 연결하셔야 됩니다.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물러갈게요. 레, 미, 파, 솔, 라, 솔, 파, 미, 미, 파, 솔, 라, 시, 라, 솔, 파, 파, 솔, 라, 시, 도, 시, 라, 솔, 솔, 라, 시, 도, 레, 도, 시, 라, 라, 시, 도, 레, 미, 레, 도, 시, 시, 도, 레, 미, 파, 미, 레, 도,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자, 이 연습은요, 악보가 없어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도레미파 솔 5개를 가지고 하나 둘 셋 넷 가시고 또 하나 둘 셋 넷 내려오시고 또 한 칸 건너가시고 이렇게 연습을 레가토로 연습을 많이 하셔서 이 각 손가락의 힘을 기르시면 옆건반이 자꾸 눌러져요가 안 됩니다. 그죠? 얘만 누르고 얘는 떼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만 누르고 얘가 들고 있으려니까 얘가 힘이 없어서 자꾸 따라가 푹 주저앉아 버리는 거지. 자, 이렇게 설명드리고요. 자, 두 번째. 운지 번호가 없는 악보는 어떻게 치나요? 자, 운지 번호가 없어요. 이게 가장 질문이 많았습니다. 이건 기초 운지법 연습과 이재근방 제가 했던 거, 그런 아주 기초적인 초보부터 시작해서 그 곡의 스케일 연습이 안 돼서입니다. 스케일이 뭐야? C major라는 이게 그 노래의 키거든요. 집에 들어갈 때도 키가 없으면 못 들어가요. 차 키가 없으면 차를 우리가 운전할 수가 없어요. 그 키 자체를 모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너무 기초적인 상식과 지식이 없이 그냥 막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공부를 제가 어린이 피아노 교본을 사셔서 차근차근 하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고향의 봄을 연주한다고 생각하면 나의 살던 나의 살던 고향아 뭐 이렇게 다녀요. 그죠? 이렇게 다녀요. 내가 차를 몰고 나와서 마트를 갔다 오는데 우리 집 앞을 나가서 저 신호등을 받고 어디서 좌회전을 하고 돌아서 이렇게 유턴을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마트를 가서 차를 파킹하고 이렇게 물건을 사서 오려면 이 과정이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지켜야 할 것을 또 지켜야 돼요. 그죠? 신호도 지켜야 하고 옆에 사람이 오나도 봐야 되고 모든 걸 다 살피고 가셔야 돼요.
그래 운전을 할 수 있잖아요. 그 운전하실 때 어떻게 하셨어요? 면허증 땄잖아요. 그 여러분이 면허증도 지금 없이 막 하시려는 거예요. 그 면허증을 어디 가서 하든 안 하든 내가 최소 이 악기에 대해서 좀 알고 악보도 어떻게 보는지도 알고, 아, 이건 이렇게 이 박자는 이 길이가 이 정도네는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됐다고 생각하고, 그죠? 그건 이제 왕기초 이론입니다. 그래서 이 번호가 없어요. 그러면은 나이 살던 고향을 솔을 3번이라 했으니까 그냥 3 누르고, 그럼 이걸 4번 누르면 안 되나요? 똑같이 됩니다. 이거 5번 누르면 안 되나요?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운지 번호가 이게 3번이면은 그냥 3을 들이대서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기초적인 운지법 연습이 안 되어 있고 그 각각 곡의 키에 따라서 스케일이 있단 말입니다. C major는 C major 스케일이 있어요. 아, 그 도레미파 아니냐? 맞습니다. 이게 가장 기본 스케일이죠. 그죠? 목포의 눈물 하면 D 마이너는 D 마이너 스케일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G major는 G major 스케일이 있고, 홍도야 울지 마라를 G major를 하면 사랑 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다니는 게 이게 전부 스케일이잖아요. 이 공부를 기본적으로 하셔야 운지 번호가 없이 궁극적으로 내가 아무 곡이나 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색소폰 보시다가 하시는 분도 많잖아요. 또 이 808, 909, 919 이런 음원 모듈이 있잖아요. 뭐 심지어는 금형 노래방 기계 같은 것도 있고요. 악보에 다 나오더라고요. 자, 그런 악보를 보고 막 칠 수 있으려면은 실력이 있어야 되겠죠. 운지 번호가 없어요. 거기 어디 있습니까? 운지 번호가 있는 걸 가지고 계속 띄엄띄엄 친다는 거는 여러분 실력 안 늘어요. 저는요, 어떻게 가르치냐면 왕기초 한 6개월 동안 한 1년 그 안짝에만 운지 번호를 드리거든요. 그 다음에는 운지 번호 없어요. 이렇게 이때까지 가르친 거 가지고 스케일 가지고 여러분이 운지 번호 적어 와 보세요. 그러면 저하고 거의 비슷하게 몇 개만 틀리고 적어 옵니다. 그러면 제가 수정해주고 이건 왜 이렇게 이 번호가 맞다고 생각하세요 하면 본인은 이렇게, 아, 그러면 이것보다는 이게 굉장히 편하지 않겠습니까? 이러면 금방 고쳐져요. 그래서 결국은 이걸 운지 번호 없이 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정리할게요. 기초 운지법 연습과 그 곡의 스케일 연습이 안 돼서입니다. 그래서 운지 번호가 없는 악보는 어떻게 치나요? 기초 운지법 연습을 하시고 그 곡의 스케일 연습이 되면 운지 번호가 없어도 되겠죠. 서툴지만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면 나중에는 그 키가 오면, 아, 전번에 C키도 이렇게 가던데 이번에 C키도 이렇게 가네. 나중에 또 어떤 곡이 또 C키야. 아, 그러면 또 이렇게 가네. 아, 이 노래는 G키야. 그러면 G키가 가는 길이 있는 거예요. 그죠? G는 샵이 하나 붙었잖아요. 어디에? 파에. 파에 샵을 하나 붙었으니까 여기를 치래. 그러면 자, 이게 G키의 기본 스케일이잖아요. 최소 G키의 스케일이라도 하시고 홍대에 울지마를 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A 하면 A 스케일을 하셔야 되고 B 플랫 하면 B 플랫 스케일을 하셔야 되고 E 플랫 하면 E 플랫 스케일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기초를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노래만 번호하면 여러분 이 곡 할 때는 이게 되는데 다시 돌아가면 했던 건데 잘 안 됩니다. 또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초를 하시고 가시는 게 훨씬 더 빠른 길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시고, 자, 2번 두 번째 답은 여기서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왼손 코드가 잘 안 돼요. 잘 안 되죠. 자, 이것도 <laughs> 역시 손가락 한 개 한 개 힘이 있어야 세 개만, 손가락 다섯 개인데 세 개만 누르라잖아. 세 개만 누르잖아요. 누르라잖아요. 그럼 도미솔 같으면 이렇게 눌러야 되는데 뭐 이렇게 옆에 이렇게 눌려지니까 소리가 복잡하게 나죠. 그죠? 그러면 이 세 개만 누르고 이 두 개는 누르지 말라 했단 말이야. 이 두 개는 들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안 누르고 건반 위에 있어도 안 누르고 얘만 꼭 눌러야 되는데 얘가 힘이 없으니까 들고 못 있지. 얘들 누르니까 나도 따라가려면 좀 따라와 버리는 거지. 이렇게 따라와 버리는 거지. 그래서 왼손 코드가 잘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왼손 연습을 최소 도레미파 솔 파 미 레 이것을 아까 오른손 우리가 오른손 연습했듯이 이렇게 하듯이 왼손도 이렇게 해서 이 힘, 손가락 하나하나의 힘을 길러야 돼요. 그래야만이 아, 도미솔을 5번, 3번, 1번으로 짚어야 하네. 짚으라 하네. 아, 그러면 짠 되고 2번, 4번은 누르지 않아야지 내 의지대로 되는 거예요. 나는 이거 안 눌러야지 하는데 얘들이 자꾸 따라와 버리는 거예요. 왜? 힘이 없어서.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왼손 코드가 잘 안 돼요. 손가락이 힘이 없어서 잘 안 되고 방법이 틀려서 안 되고 전이 코드가 안 돼서 안 됩니다. 자, 답이 됐기를 바라면서요. 자, 정리할게요. 옆건반이 자꾸 눌려져요. 손가락 하나에 근력이 없어서입니다. 힘이 없어서니까 스케일 연습과 기본적인 연습을 많이 하셔서 힘을 기르시고요. 두 번째, 운지 번호가 없는 악보는 어떻게 치나요? 결국 기초 연습과 그 곡의 스케일 연습이 안 돼서이니까 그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왼손 코드가 안 돼요. 이것도 역시 연습이 안 돼서이니까 손가락 하나하나의 힘을 기르셔서 세 개만 동시에 딱 칠 수 있는 연습을 여러분이 하셔야 합니다. 오늘 질문 세 가지를 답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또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